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자, 지금 우리 토모큐브가 좀 시간이 많이 빠른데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번 연도죠. 2025년 하반기에 갈수록, 그리고 2026년 그 전, 사실은 이제 여기 선반영 될 거니까 하반기가 되기 전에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더 알고 있긴 하지만, 평단가를 알고 있긴 하지만 우리 토모큐브는 이대로 끝날 애가 아니다. 그죠? 자, 5만원까지 간다라는 얘기는 상장을 하자마자 제 토모큐브 영상 첫 번째 영상 봐주셔도 5만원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5만원에서 끝날 건 절대로 아니에요. 그래서 더 수익 많이 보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소리는 이번 연도 하반기에 나올 호재가 많다라는 소리인데, 그렇지만 지금 저는 호재가 나올 게 많지만, 있지만, 그리고 그 호재들이 강해요. 되게 강한 호재들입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시나리오가 뭐죠? 요거. 그죠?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요거를 이 지지 구간을 뚫고 떨어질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게 벌써 근 한 달 정도가 돼갑니다. 자, 그러니까 최근에 매도, 매도, 이제 뭐 악플 달리고 했었죠. 하지만 하락 divergence 떴고, 뭐 이제 재료 소멸됐고, 그 다음에 엊그저께 충격의 하락, 급락 나왔고요. 그러고 나서 약간의 반등이 나왔지만 이것도 되게 당연해 보입니다. 오늘 좀 재미없는 흐름 나와주고 있고, 당분간도 저는 재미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재미가 없이 움직이다가 이렇게 퉁 요럴 수 있다라는 거죠. 재미없게 천천히 한 몇 달, 한두 달 정도 이렇게. 자, 그러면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뭐며, 하반기에 나올 재료는 뭐고, 그게 언제 그리고 얼마나 그리고 왜 큰지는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드릴 거고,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또 얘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토모큐브, 뭐 이제 유리기판 이런 거 함께 봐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매우 좀 중요하고, 지금은 철저하게 수급, 차트 분석이 좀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도 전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을 제가 말씀드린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자, 지금 오늘 매도세가 좀 나왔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에 쌓아올린 공인 것 같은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매도세가 나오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2, 그리고 코스피는 0.4 정도. 그러면은 최근의 관점으로서 계속 이 키 맞추기 장세가 코스닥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그 과정으로서 관점으로서 계속 보게 되면요. 바이오, 2차전지, 로봇 이제 얘네들이 올라가줘야 된다. 근데 오늘은 많은 매도세가 있었고 지수의 하락이 있었고요. 그 가운데 바이오가 많이 빠졌습니다. 바이오가. 그죠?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바이오로 수급이 들어와 그러면은 비만이에요. 그쵸? 근데 바이오에서 수급이 빠져나가? 그래서 뭐 2차전지가 올라가? 로봇이 올라가? 그러면 어디서 나가요? 비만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펩트론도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뭐 ABL 바이오, 뭐 다른 애들도 알테오젠 많이 빠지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보셔야 될 게 그런 과정에서 그런 와중에 뭐 자 볼까요, 여러분들? ABL 바이오가 오늘 거의 8.2가 빠졌어요. 갑자기 확 빠졌죠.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10%까지 12%까지 하락을 했다가 아래꼬리 6% 하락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러면 하락세가 꽤나 좀 셌구나 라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로킷 헬스케어 뭐야? 그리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요렇게. 자, 일단 우리 오가노이드 관련 종목이죠. 얘네들은 오히려 상승 마감을 상승을 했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많이 상승을 했죠. 7.3, 12%나 상승을 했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가노이드 관련주 중에서 지금 우리 토모큐브가 이제는 결과적으로 아무도 안티들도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할 수 없겠죠. 이제는 예, 대장입니다. 최대 수혜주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맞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가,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앞으로 뭐 기대가 되는 일정이나 재료나 뭐가 있는가, 사실은 딱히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로킷 헬스케어가 상승한 이유는 따로 있다라는 건데, 저거는 저 수급을 좀 봐야 돼요. 그리고 12 물량들이 나올 게 있어가지고 좀 오르는 거라 좀 보고 있고요. 그렇다는 소리는 오가노이드 관련해가지고는 뭔가 빵 재료가 터지기 전까지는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토모큐브도 그리고 오가노이드 관련해서도 조금 더 기다려달라는 소리인데, 그렇다라는 소리는 오가노이드 관련해가지고도요.
이번 연도 하반기쯤까지는 이제 무언가 공식적으로 재료가 우리가 기대를 할 만한 정책이 하나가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확정시 되어 있는 거, 유리기판, 수주 발표, 그 다음에 국제 표준, 뭐 이제 이어지는 거긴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이어지긴 하는 거죠. 하여튼 이 국제 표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우리가 이어서 보시면 좋겠는 게 하나가 있는데, 오가노이드 기술 강국이 되기 위한 조건이다 라고 되어 있는 내용을 저는 이걸 한번 읽어봤는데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자, 우리나라 말고도 연구기관에서는 동물 실험을 하고 그 희생된 동물들을 기리기 위해서 위령제까지도 좀 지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애착을 갖고 있다가 동물 실험을 하고 이제 좀 많이, 그리고 오가노이드도 살아있는 상태다 보니까 뭐 이제 좀 애착을 갖는다라고 하는 내용이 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윤리적 부담도 크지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기업 입장에서는 지출이란 말이죠. 지출이 원숭이로 보통은 하는데 그 중에서도 건강한 원숭이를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죠. 하여튼 건강한 원숭이를 산다는 거죠. 예, 해서 이제 연구를 진행하는데 그 원숭이가 부르는 게 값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마리당 5천만 원, 이제 이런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죠. 그러면은 원숭이만으로도 몇십억을 지출하는 게 바로 이런 신약 개발 회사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자를 보는 게 좀 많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그런 요런 얘기 많이 드렸죠. 밥 준다라고 표현한다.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데 결국엔 근데 이제 저 얘기 말고 저거랑 아예 다른 얘기고요. 중요한 것은 뭐냐? 오가노이드 연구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오가노이드 관련해가지고 유전체 데이터. 이 데이터가 해외로 유출된다면은 국내 연구 성과는 누구한테 간다고요? 외국 기업의 자산으로 탈바꿈을 한다. 자, 지금 우리나라가 오가노이드 관련해서 어때요? 늦었어요. 늦었습니다. 뭐 열심히 하겠죠. 당연히 앞으로 잘할 겁니다. 우리나라는 강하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기술이 있으니까. 그런데 뭐 따라잡을 수 있겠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뭐 중국이든 미국이든 다른 나라의 인력, 심지어 고급 인력이죠. 고급 인력이 유출되고 있으며, 그리고 정보도 유출되고 있죠. 많이 좀 문제가 심각하긴 한데, 근데 그 안에서 지금 누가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까? 중국. 자, 중국 노보진이라고 하는 기업이 한국 법인을 세우고, 그죠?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저는 뭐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말씀드리면은 안 좋아합니다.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저는. 근데 이렇게 들어와 있어. 그러면은 지금 정보가 새어나갈 수 있다라는 건데, 우리나라 오가노이드 시장이 안 그래도 막 빨리 가야 되는데 전 발목이 잡혀 있다고 봐요. 유출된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는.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많다고 봐요. 근데 뭐 더 이상 말하면 뭐 또 정치적 뭐 발언이다 이렇게 얘기할까봐 그만할 건데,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은 우리 오히려 지금 해외에서 해외 기업이 연구를 한 그 데이터를 오히려 가지고 오는 한국 기업이 있다. 누굽니까? 토모큐브예요. 토모큐브. 다들 아시죠? 말씀 많이 드렸던 것처럼, 자, 우리 토모큐브에 하드웨어를 사갑니다. 뭐 HT-X1 미니니 맥스니 다, 그죠? 하드웨어를 사가요. 몇 억, 6억, 뭐가 하여튼 다 사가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가서 바로 연구가 진행 가능한가? 현미경? 이젠 그냥 단순 현미경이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가 더 필요해요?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죠. 그죠? 소프트웨어를 이제 그 안에 당연히 AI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러면은 연구로서 진행한 이 데이터는 클라우드 형식으로 저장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 클라우드에 저장되는 이 데이터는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다? 토모큐브. 그렇게 계약서를 쓰고요. 그렇게 해서 사갑니다. 누가? 빅파마들이. 왜? 어쩔 수 없겠죠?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 세계 최초고 압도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토모큐브를 누가 어떻게, 그죠? 할 수가 없어요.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국제 표준, 빅파마들, 중소제약사들, 연구기관들, 그러면서 지금 싼 값에 다 뭐 또 만들어주고 있죠. 미니 같은 것들. 뭐 대학교들, 뭐 병원, 작은 병원들 뭐 다 쓰고 있어. 그럼 뭐야? 데이터가 쌓이고 쌓입니다. 누구한테? 토모큐브. 이게 돈이라는 거죠, 돈. 그리고 이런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이런 거를 사용하는데 구독료를 내야 돼. 어떻게? 주기적으로. 이게 매출이에요.
그러면은 오히려 지금 전 말씀드리고 있는 게 우리나라 오가노이드 관련 기업들은 늦었다. 쉽지 않다. 우리나라 오가노이드 관련 기업들과만, 우리나라 제약사들과만 거래를 한다면은 우리 토모큐브는 굉장히 쉽지가 않겠죠. 하지만 우리 토모큐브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하고 있습니까? 일단 이게 뭐 오늘 올라온 거예요. 미니 이 내용이긴 하지만, 자, 유럽을 넘어서 아시아, 북미와 북뭐 이건 다 됐고 남미 등지 하여튼 전 세계로 확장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아직 뭐 저게 다 갖춰지지도 않았을 때가 요때였고, 지금 5만원 왔고, 예, 이제 이미 미니 이제 나왔고, 맥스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신제품 26년에 나오고요. 흑자 전환 나왔냐? 아직 안 나왔습니다. 유리기판 나왔냐? 안 나왔습니다. 국제표준이 됐는가? 될 건데 아직 안 나왔어. 그죠? 그럼 앞으로 뭐가 더 있을까요? 비바이오에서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아. 또 뭐 있어요? 체외수중 안 나왔지. 또 항노화 안 나왔죠. 그죠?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빠질 수 있어. 근데 오히려 빠지길 바라고 있는 것도 있어요. 왜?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 달아주시는 것처럼 매수하게. 매수 오게 되면요, 또 불안할 수 있어요. 예, 이때처럼, 이때도 똑같았잖아요. 아, 재미없어. 불안한데? 야, 끝났어. 뭐 로킷헬스케어가 진짜 오가노이드 뭐 수혜주야. 뭐 난리 났었죠? 결과가 보여줍니다. 예, 이때처럼, 이때처럼, 이때처럼 또 우리는 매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들, 흐름들, 시나리오 전부 제시를 해드리면서 우리 또 수익 대응 이어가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먼저 소통방에 먼저 공유 드리고 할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런 거 함께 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하는 방식이 좀 따로 있는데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개인 번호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토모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소통방, 문자, 영상, 그리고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소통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일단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토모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입장 시에 사용하신 이름 혹은 닉네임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데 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번 더 확인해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영상에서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다가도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봐주시게 되면은 바로 확인 이제 저한테 입장 요청의 형태로 오게 되고 제가 채널에 추가 확인하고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내용 확인 혹은 컨트롤 F 하면은 검색까지도 가능하고요. 토모큐브 엔터 검색하시면은 내용 나오고 브리핑 드리는 내용도 함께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조만간이죠. 또 내년에 제가 한 번 더 하게 될 건데 토모큐브 수익률 우리 여러분들 또 이제 수익 보면서 기분 좋게 체크 투표 많은 분 많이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게 좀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난 문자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이제 발송을 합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타점, 호재, 뭐 새로운 소식들, 또 알아야 될 내용들, 뭐 여러 가지들을 전체 발송 여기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번호, 템 자주 확인을 해주시고, 뭐 갑자기 이런 거 가더라도 무조건 사야 되는 아니지만 놓치지 말자라는 거죠. 왜냐? 자, 16,700원 네이처셀 3월 21일 날 저때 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야가 아니고요. 돌파 매매를 합시다 라는 거였습니다. 매수를 한 이유가 있었겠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잘 쓰고 계시는 이 지표에 의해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나락. 하여튼 대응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예, 이렇게 매도 안 했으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지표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토모큐브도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매도를 해야 될 때 안 하면은 두 달, 세 달 뭐 이렇게 힘들었던 적이 좀 있었기 때문에 많이 빠지진 않습니다. 예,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봐놓으면 좋을 때가 있잖아요. 예, 그때도 함께 이번에도 보셨죠? 예, 이제 함께 하니까 늘 함께 했으니까 예, 같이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토모 남기셔서 수익 대응 많이 가져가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아까 이번 연도 하반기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유리기판이랑 토모큐브 그 국제표준이 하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재미없는 주가 흐름이 나올 거야. 근데 뭐 중간에 뭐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이때도 재미없을 겁니다. 얘기를 했다가 갑자기 삼성 바이오로직스 팡 이제 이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다시 이랬어. 다시. 그죠? 이게 좀 중요해요, 결국은. 하지만 결국은 재미가 없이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하반기에 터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 반영은 강하게 갈 텐데 그 전에 뭐가 있냐면은 상장을 언제 했습니까? 11월 7일 날 했어요. 뭐가 있어요? 이제 금방 10월이잖아요. 추석 지나면은 10월 금방 가고 그러면은 11월 달에 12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빠지는 게 더 당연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 전까지 뭐 사실 뭐가 없어요. 나올 게 없다고 봐요. 추석도 금방이고. 그래서 일단 여기 있고 그 다음에 10월 3일부터 뭐 언제까지죠? 하여튼 다 빨간 날이고 그 다음에 또 금방 11월 7일이고 그러면은 11월 7일이면은 그 물량들은 93만 주 정도가량 되는데 이 거래일 전부터 매도가 가능합니다. 권리 공매도라고 해서 그러면은 11월 5일 날 그 물량이 풀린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 전에 주가 움직임이 충분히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전에 주가 반영이 한번 올라가는 그림으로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미 털기를 좀 많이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해놓고 그 다음에 많이는 아니고 조금 올린 다음에 요 물량 털 매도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매도를 근데 안 할 수도 있거든요. 한미사이언스 애들. 하여튼 매도를 하게 되면은 조금 가격 올리고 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주가가 떨어지는 그런 등락을 좀 보여줄 수 있긴 합니다. 네, 하지만 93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이 댓글 달아주신 것처럼 우리 토모큐브가 거래량도 그렇게 막 터지지 않고 그 다음에 투자 경고 이런 것도 잘 안 받고 운전을 잘하고 있다. 그죠? 그러니까 등락이 막 이렇게 심하면은 단타도 막 있고 뭐 얘네들 뭐 너무 과열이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건데 얘는 아직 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밑에서 쓸어 담은 물량이 진짜 많거든요. 장투가 많아요. 장투가. 그리고 비교적 굉장히 안정적인 주가 흐름이죠. 안정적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때 제가 매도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랬잖아요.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만. 하지만 매도를 못 하신 분들, 안 하신 분들 아쉽지만 다른 종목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만 토모큐브니까 괜찮다. 얘니까 괜찮다. 예, 이런 말씀을 제가 좀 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근데 주가 반영이 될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봐야겠지만 하여튼 그래도 10월에서 11월 그리고 12월 이때 저출산 관련해서 정책 중간 점검, 중간 성과 점검 발표 요거 이제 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출산, 육아 관련해 가지고 금융상품 우대 정책 발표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난임 치료, 뭐 이제 휴가 근로자 휴가 급여 계산안 뭐 이런 거 있다고 하네요. 하여튼 그래서 요런 내용이 나왔을 때 과연 우리 체외 수정 빛을 발할 수 있을까?
하지만 저는 쉽지 않겠다. 예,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고, 12월 달에는 연말 그리고 이제 내년이잖아요. 내년 연말이나 내년에 시행할 정책 예산이 확정된다. 좀 돈을 많이 씁니다. 15조 정도 써요. 예, 그리고 저출생 관련해가지고 특별회계 이 조직을 개편한다고 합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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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니까 우리나라가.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런 게 반영이 안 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반영이 되는 것은 뭐 투표할 때죠, 투표. 그죠? 뭐 뽑을 때, 투표할 때만 반영되잖아요. 표심을 자극할 때만, 예, 그때만 주가가 반영되고, 막 열심히 좀 하고 막 하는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 정치적 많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부분에 있어서는 체외 수정 언제 한 번은 빛을 발해서 주가 반영 팡 가요. 무조건 반영됩니다. 근데 그게 중국 아니면 영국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때만, 예, 한 번. 근데 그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우리나라 진짜 이러다가 소멸합니다. 소멸해. 끝납니다. 뭐 이제 한 22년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멸해요, 진짜. 그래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치하시는 분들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많은 변화가 있어서 뭐 저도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열심히 할 테니까. 예, 그래서 지금 중국, 영국 쪽에서 한번 반영이 있을 수 있겠고, 우리나라도 바라보고 있긴 하니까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조만간 여러분들 실적 시즌이 옵니다. 실적 시즌 3분기, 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 우리 토모큐브가 이번 연도 100억을 찍는다라고 얘기를 했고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근데 3분기, 4분기에 이어서 이제 유리기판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구독료가 발생을 추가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100억이라고 하는 목표 설정 안에는 HT-X1 미니가 없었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이 미니라고 하는 신제품도 추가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더 매출이 잘 나올 수 있겠다. 혹은 100억을 여유롭게 달성할 수 있겠다. 되는 거겠죠. 근데 100억을 달성한다라는 뜻이 뭐냐면은 굉장한 우상향이라는 거죠. 굉장한 우상향이며, 그리고 매년 성장률이 딱 100%, 뭐 2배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80% 막 이렇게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내년, 내후년, 2028년 1000억 얘기한 게 이게 진짠데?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미래의 가치가 얘네 미친 듯이 좋아 보이네?
그러면 지금 사야겠네. 지금이 싼 거겠네. 매수세 선반영 가기 때문에 3분기 발표 전에, 그리고 주가가 재미없을 때, 근데 이제 이만큼 내려왔으면 좋겠지만 이만큼 내려올 일은 거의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칼같이 잡아야 돼요. 칼같이. 그래서 오게 되면은 소통방, 영상, 문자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전부 기회를 잡도록 할 거니까, 수익을 보도록 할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진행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우측 상단에 저한테 토모 남기셔가지고 대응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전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분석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